영화부 드림키즈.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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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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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다 함께 찬양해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이번 달 송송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볼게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자, 우리 친구들 허리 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레위기 11장 45절.
우리 다 같이 주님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셀라야, 왜 이렇게 우니? 밥도 먹었고 옷도 예쁘게 입었고 유모차도 편하고 잠도 셀라 침대에서 잘 잤는데 우리 셀라는 뭐가 마음에 안 들까? 왜 자꾸 울까? 우리 셀라를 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생각나는구나. 할머니가 이야기해줄게. 오직 하나님만 예배해요. 샬롬! 사랑하는 DKC 영유아부 드림키즈 친구들 잘 지냈지? 얘들아, 셀라는 왜 이렇게 울까? 우는 셀라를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안 듣던 이스라엘 백성이 생각났어. 할머니 전도사님이 이야기해줄게. 이집트에서 나올 때 어린아이였던 사람들은 이제 나이가 많아졌지. 광야에서 태어난 젊은 사람도 있었어. 그들은 부모님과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도우셨는지 들으면서 자랐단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겠다고 하신 새로운 보금자리가 될 약속의 땅 앞에 도착했어. 이제 나이가 아주 많이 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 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오랫동안 살게 되었는지를 들려주었지. 우리 친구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왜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갔는지 알고 있지? 맞아. 하나님 말씀을 안 들었기 때문이야. 모세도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아 못 들어가고 하나님을 완전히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과 새로 태어난 자녀들만 들어갈 수 있었어. 하나님은 모세의 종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라고 하셨어.
다음으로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규칙을 지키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자녀들과 손자들에게 가르치라고 했어. 모세는 온 우주 만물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만 예배해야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오래 살게 될 거라고 말했어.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신단다. 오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야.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예수님 생각하고 있지? 우리는 오직 한 분, 진짜 하나님께 순종해야 해. 우리 다 같이 기도하자. 하나님, 하나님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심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예배하는 친구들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엄마 아빠와 같이 색칠해요. 어린아이와 나이가 들어 어른이 된 얼굴을 그려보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